최근 연예 뉴스를 보면서 이건 그냥 연예 뉴스가 아니라 사회 뉴스구나 싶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아스트로 차은우 관련 법인 세무 논란입니다. 처음 이 기사를 접하게 되면 또 연예인 세금 기사인가? 하고 넘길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건 단순히 한 연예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산업 구조, 가족법인, 그리고 형식과 실질의 문제가 같이 얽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부터 해보자면 차은우의 유한회사 법인 주소지가 강화도에 있던 한 장어집으로 등록돼 있었고 이 장어집은 차은우 어머니 명의로 운영되던 곳이었습니다. 강화군청은 논란이 커진 뒤 해당 주소지에 대해 현장 조사를 나갔는데 사무실로 보기엔 집기나 업무 시설이 전혀 없었다는 판단을 내렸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같은 날 이 법인은 강화군에서 강남구로 주소지 이전 신청을 완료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 법인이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이 안 돼 있다는 일부 보도와 달리 실제로는 등록된 법인이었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이미 알려진 것처럼 차은우는 지난해 국세청 조사 이후 이백억 원대 세금 추징 통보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고 이에 대해 소속사와 본인 모두 아직 확정 사안은 아니며 소명 중이라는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연예인 가족법인 주소지 논란 이게 처음도 아니고 아주 낯선 이야기도 아닙니다. 문제는 법적으로 가능하냐가 아니라 대중이 납득할 수 있느냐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거죠. 차은우 사과문 진정성 있었냐? 군 복무 중인 상황에서 길게 변명하지 않고 국민으로서 납세의 의무를 돌아본다는 표현을 쓴 건 적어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겠다는 신호처럼 보였어요. 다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 더 꼼꼼하지 못했을까? 법조계에서 냉담한 반응이 나온다는 건 이미 이미지 게임에서는 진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또한 복귀에 대해서도 아주 어렵다고 보는 견해가 대다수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차은우는 문제 있어도 실력으로 버티는 타입이 아니라 호감도가 핵심 자산인 이미지형 스타였기 때문이죠. 반듯함, 모범생, 잡음 없는 이미지. 이게 무너졌다는 건 광고, 브랜드, 대중 신뢰 전부의 직격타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광고주들이 가장 싫어하는 리스크를 한 번에 다 밟았다 라는 말까지 업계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중들 반응에서는 그 정도 위치에 갔으면 더 조심했어야지. 왜 굳이 이런 선택을 했을까? 등의 반응이 많습니다. 이 말들은 옹호가 아니라 기회가 너무 아깝다는 탄식에 가깝죠. 이번 논란의 결론은 아직 법적으로 안 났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판단은 이미 시작됐는데요. 차은우라는 이름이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는 조사 결과보다도 앞으로 어떤 책임을 지는가에 달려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대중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이겁니다. 이건 돌아오기엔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다.